바퀴 사이즈에 맞게 조절이 가능한 자전거 거치대, 주차 랙이 있다고 해서 가져가 봤습니다. 설명서와 함께 동봉되는 육각렌치, 요런거 저는 사랑입니다. 파츠는 총 4가지의 파츠로 지면을 지지하는 부분 2개, 휠을 지지하는 부분 2개로 나뉘어집니다. 결합에서는 앞뒤, 좌우를 고민하실 필요는 없는 게 좌우를 나타내는 알파벳과 숫자가 동일한 녀석들끼리만 결합을 해주시면 됩니다. 휠을 지지할 부분, 사이드 플레이트에 나사가 결합되어 있어서 이 부분을 동봉된 육각 렌치로 풀고 플레이트끼리 결합한 다음에 나사로 고정만 해주시면 결합은 끝이 납니다. 조절이 가능한 부분은 최소 30mm에서 최대 80mm입니다. 현재 제가 사용하는 타이어의 폭은 24C입니다. 폭으로는 대략 24mm라서 고정이 괜찮을까라는 걱정을 했는데 오히려 딱 놓고 고정하고 빼기에는 부담이 없는 유격이더라고요. 가장 초기에 나온 거치대들은 조절이 필요는 없지만 다양한 휠과 타이어 폭에 대응하기는 어렵다 보니 옆면에 스펀지 등을 이용을 해서 자전거가 일자 형태가 되도록 세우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셔서 그런 걸 생각한다면 요 정도의 유격은 오히려 매번 조절하지 않아도 되는 부분이라서 편했습니다. 또 저는 습관적으로 프론트 부분에 주차를 하는데 요 녀석은 혹시나 하고 리어 부분에 해봤거든요. 오히려 뒷부분에 사용하는 게 아주 조금 더 고정이 더 잘 되고 편하더라고요. 물론 보기에도 더 깔끔해 보이고요. 개인적으로는 블랙 제품을 사용해서 색감도 타이어와 거의 동일하다 보니까 한 듯 안 한 듯 요런 느낌이라서 저는 좋았는데 그린 컬러도 판매를 하더라고요. 이건 잔디 느낌의 베이스로 하는 곳에서 사용을 하시거나 그린 베이스의 인테리어의 컨셉이시라면 흔치 않은 색이기 때문에 괜찮겠더라고요. 한 가지 아쉬운 게 있었다면 조절이 가능한 레버를 돌려서 잠궈주고 풀어주는데 너무 많이 풀면 볼트가 빠지는 경우가 있어서 혹시 집에 순간 접착제가 있으시다면 볼트 부분만 조금 발라주시면 해결이 됩니다. 그 밖에는 사실상 금액이 금액인지라 미끄럼 방지 패드까지 잘 붙어있고 아이가 있는 집에 자전거를 두실 때 다치는 게 걱정이신 분들에게는 주 소재가 ABS 소재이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더 괜찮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더 다양한 자전거로 테스트도 해드리고 싶었는데 여름에 입었던 비 피해로 작업 시 상태가 좀 안 좋아서 그거 작업이랑 병행하다가 좀 몸살이 조금 났습니다. 네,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또 빨리 돌아올 수 있도록 할게요. 혹시 시간 괜찮으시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까지도 부탁드리겠습니다.